여러분 혹시 신앙이라는 걸 심리학으로 풀어보면 어떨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 바로 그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 현대 설교를 가져와서요. 그 안에 담긴 믿음의 구조를 한번 해부해 볼게요.
자, 오늘 우리가 따라갈 이야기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메타적 관점이라는 개념으로 시작해서요. 기독교를 인생팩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비유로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이 신앙을 떠받치는 세 가지 힘이 뭔지 알아보고, 근데 왜 우리는 이 좋은 선물들을 제대로 못 쓰고 있는지 그 이유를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걸 다시 되찾자는 어떤 강력한 메시지로 마무리가 되죠.
혹시 우리 세상을 볼 때 너무 이거 아니면 저거 이런 식으로 흑백으로만 보고 있지는 않나요? 뭐 옳은 거, 틀린 거, 성공 아니면 실패. 딱 이렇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설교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해요. 이렇게 세상을 딱 잘라보는 게 오히려 우리 삶을 좀 단조롭고 재미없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면서 말이죠.
그럼 이 흑백 논리, 이 함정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이 설교가 제시하는 해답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바로 메타적 관점이라는 심리학에서 쓰는 도구를 하나 가져옵니다.
이 메타적 관점이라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하나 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또 다른 내가 나 자신을 여러 각도에서 이렇게 관찰하는 거죠. 그냥 내 눈으로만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뭐랄까 드론을 하나 띄워서 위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아래에서도 보면서 상황을 훨씬 입체적으로 파악하는 겁니다. 자, 그 세 가지 각도가 뭔지 하나씩 볼까요?
자, 첫 번째는 옆에서 보기예요. 이건 말 그대로 다른 사람 입장에서 나를 한번 보는 거죠. 우리 사이의 관계를 좀 객관적으로 보려는 시선이랄까요? 이걸 잘하면 공감 능력도 커지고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아래에서 보기. 이건 나보다 훨씬 더 큰 존재나 어떤 가치 앞에 나를 딱 세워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전부가 아니구나 하는 어떤 한계를 깨닫고 겸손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위에서 보기입니다. 이 설교에 따르면요, 이게 바로 신앙의 관점이라고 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파고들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 위에서 보는 신앙의 눈으로 보면 기독교는 과연 뭘까요? 이 설교가 여기서 사용하는 비유가 정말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그게 바로 인생팩입니다. 여러분, 인생템 이런 말 아시죠? 내 인생 최고의 아이템이다 할 때 쓰는 말이잖아요. 인생팩도 비슷한 거예요. 이 설교는 기독교가 바로 우리 삶에 가장 강력하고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힘을 주는 말 그대로 인생 최고의 아이템 팩 같은 거라고 설명하는 거죠.
그럼 이 인생팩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 핵심 내용물은 바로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스스로를 한없이 낮추는 겸손과 희생으로 대표되는 그의 삶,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했던 그의 핵심 인격, 바로 사랑이죠. 이 두 가지가 이 팩의 핵심인 겁니다.
근데 이 인생팩은요, 그냥 와, 나 좋은 거 가졌다 하고 혼자만 갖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설교는 이걸 다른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하는 어떤 사명, 미션으로 주어졌다고 강조합니다.
물론 이런 미션 쉽지 않죠. 그래서 이 인생팩 안에는 이 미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아주 강력한 세 가지 장비 또는 선물이 함께 들어있다고 해요.
자, 그 세 가지 강력한 힘, 과연 뭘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성령, 그리고 영화라고 불리는 신적인 영광과 능력, 마지막으로 성경입니다. 이걸 좀 쉽게 비유하자면 성령은 내 안에서 도와주는 조력자, 영화는 밖으로 쓸 수 있는 강력한 파워, 그리고 성경은 이 모든 걸 안내하는 지도책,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 선물부터 볼게요. 바로 성령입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항상 내 옆에서 나를 돕고 이끌어주는 그런 동반자 같은 존재라고 설명해요.
이게 비유하자면 내 안에 있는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거예요. 계속해서 힘과 지혜가 솟아나는 에너지원인 거죠. 이 힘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렵다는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이 설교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힘은 영화입니다. 이 단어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이게 뭐냐면 신적인 영광과 권능을 뜻하는데요. 세상의 온갖 어려움이나 유혹을 그냥 이겨버리는 그런 초월적인 힘이라고 설명됩니다.
이 설교의 주장은 예수가 받았던 바로 그 영화로운 힘이 그걸 믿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우리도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그런 엄청난 능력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힘. 내적인 힘인 성령과 외적인 능력인 영화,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려주는 사용 설명서가 있어야겠죠? 그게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그냥 옛날 이야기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전체 계획이 담겨 있는 일종의 청사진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청사진을 잘 보고 따라가면 길을 잃지 않고 결국 생명이라는 최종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 이런 논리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엄청난 선물 세 가지가 주어졌는데 왜 우리 삶은 별로 달라지는 게 없을까요? 이 설교는 바로 이 불편한 질문을 우리에게 정면으로 던집니다.
그 대답은요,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선물은 있는데 우리가 안 쓴다는 거죠. 성령이라는 선물이 있지만 기도하지 않아서 연결이 끊겨 있고, 성경이라는 지도가 있지만 펴보질 않아요. 그리고 영화라는 신적인 능력은 세상을 위해 쓰라고 줬더니 오로지 나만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는 데만 쓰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선물을 거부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이제 문제 진단까지 끝났습니다. 그럼 뭐가 남았을까요? 이 설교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아주 강력한 도전이자 요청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그래서 설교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던지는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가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그냥 창고에 처박아 뒀던 이 강력한 선물들을 이제 다시 꺼내서 원래 우리에게 약속됐던 그 멋진 삶을 회복해야 할 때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고 있네요.